끄끄. <laughs> 아빠한테 언제 올라갔어? 응?
아니, 여기 비 맞아갖고 완전 곱슬.
<laughs>
라면 땅. 흰색 라면 땅. 엄마 죽는다. 어, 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자. 어우.
짠.
적셔.
적셔.
고생했어.
고생했어. 어, 시원해. 응.
음. 아, 맛있다.
음.
진짜 맛있다.
응. 그치? 왜?
이렇게. 오, 지금 거의 지금 일촉즉발인데? 이게 비를 맞아가지고 박스가 상당히 눅눅해.
<laughs> 쭈글쭈글거려.
오, 오호, 이거 잘 된다. 한번 비주얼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직 덜 됐어요. 얘는 거의 두 시간 숙성.
응.
어,
와, 끝에 딱딱해, 지금.
오, 이거 하얀 거 봐.
어, 지금 완전 겉바속촉.
속살. 음. 자, 한번 잡숴볼까?
자, 먹어봅시다.
어, 근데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이거.
먹어봅시다. 그러니까.
야, 약간 구멍기가 있긴 한데 이 정도면 괜찮다.
아, 이건 괜찮아.
아, 그냥 일단은 안 찍고 그냥 먹겠습니다. 아!
맛있어?
어!
아, 너무 맛있는데?
너무 맛있다.
어. 고기, 고추, 어, 김치. 어, 이렇게. 음. 음.
맛있다.
<laughs>
너희들 괜찮겠지?
나 너무 무서워.
<laughs>
별거 없다!
안 먹어도 돼? 좀 됐어. 나는 음. 제발 맛있어져라. 제발.
그렇게 하면 안 돼. 맛있어져라 하려면 오이시쿠나레 오이시쿠나레 고에 오에 퓨.
이시크나레, 오이시크나레, 흉. 좀?
오.
좀. 짠.
아. 오. 음.
음.
뭐라 해야 되지? 찜닭과 오븐의 사이?
음. 오븐구이 치킨인데 찜닭이야.
음.
안녕하세요. 급식실 아줌마예요. 아, 내가 본 게 여기 찜질방이 있다고 하는데.
찜질방은 저기 관리동 근처에 있을걸?
음.
옆에?
음, 찜질 덕후로서 꼭 한번 이용하고 싶다.
아, 이쪽에도 또 숨은 사이트가 있나 본데? 어, 뭐야? 에? 사이트가 아닌가? 저 뭐 이상하게 쳐져 있어. 장박인가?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뭐 저게 저렇게 이상한 장박 같은 텐트인데 엄청 큰데 저게 뭐지? 뭔가 누가 있나봐. 어, 장박 텐트가 엄청 큰 게 있지.
근데 정박 텐트 아닐 수도 있잖아.
뭐야? 왜 나야 또? 여기도 다 사이트야.
와, 사이트 진짜 많다.
아, 우리는 이렇게 가까이 사는데 <laughs> 가까이 사는데 이제 와봤어.
어.
와, 난 이 거리를 매점 왔다 갔다 난 못해. 가라!
뿅.
<laughs>
이야, 걔 그냥 주저없이 바로 뛰어버리네. 됐어?
확실히 달라.
확실히 달라?
어.
먹어보자.
누구시죠? 꼬질이 인사해.
안녕.
꼬질이 대봐. 꼬꼬 카메라 대봐. 에헤이. 받으시게.
음.
그라제 그라제.
자,
아허. 행복.
즐겁다.
좋아, 좋아. 좋아, 참기름. 아, 그래. 음, 맛있어.